운명이 저를 힐다를 시켰습니다. 힐다, 힐다 하겠습니다. 음... 아르고스 nerf 몰라요, 그런 건. 저는 본서버 아니에요. 테서브는 가끔 랭하, 가끔, 어, 가끔 힐다 사냥? 그냥 아예 팬이랑 top을 가가지고 사냥으로 그냥 아예 부셔버려야겠다. 아, 머리 아파 살짝. <laughs> 사냥 힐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스매시댐. 자, 힐다 가겠습니다.
All troops deployed!
아롱님이요? 왜 아롱님 왜?
My weapon is your shield.
아, 채팅. 아, 아롱님 채팅 감사드. 브루야! 브루야, 이 스킬을 먼저 찍으면, 야, 뭐, 야, 브루야, 브루야, 브루야.
What else can you
그, 야, 이거 랭킹전이야, 브루야. 브루 아주 그냥 정신 났네요, 이거. 어. 이 스킬 먼저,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이 스킬 선마.
Strength.
와, 브루 이거 정신 났네요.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내가 너무 세다. 이거 나 무람인장인가? 물리 암살인장 같아요. 쿨감, 쿨감이
Wanna play risk wrestling?
물리 암살인장입니다, 지금 인장. 와, 갓브루.
I never go to the gym.
난 이거 남할게, 브루야. 나 못 가, 거기.
Show me your strength!
진짜 세, 근데 힐다. 사 대 얼른 찍고
Don't be a jelly.
Launch attack!
뒤로 돌아갑니다.
First blood!
빵! <laughs> 핵세.
Turtle resurrecting soon.
좀 bottom, mid 좀 봐줄게요. 이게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붕. 아, 근데 객관적으로 막 엄청 못생겼어요? 아, 진짜, 진짜. 아, 아, 쪽팔려, 얼굴. 아, 얼굴 그거, 그거 갑자기 적용이 돼가지고. 아, 그냥, 그냥 사람처럼 생겼다니까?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와, 힐다 개사기.
An enemy has been slain.
<laughs> 와, 괴물이야 이거 뭐.
Have slain an enemy.
부시 부시. 괴물 같은 캐릭터. 뀨 같은 캐릭터. 와, 힐다 합시다 여러분. 어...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소림님도 봤다고요? 어떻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깝다 아깝다. 와, 팬니 딜 봐.
Slain.
저 동, 저 여동생 있어요, 여동생. 힐다 가토 가토 가. <laughs> 근데 가토 사놓고 막 제 탓하면 안 돼요. 어. 어, 나 궁 뭐야? 나 궁 skip 됐어. 뭐야? 개꿀 궁 빼고.
Initiate retreat.
뭐야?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Mega kill.
I never go to the gym.
You have slain an enemy. Shut down.
뻥!
Kill.
<laughs> 자비 없는 힐다다. 힐다 진짜 세긴 세. 전사 챔피언 치고.
My weapon is your shield.
빰. 전사 챔피언이어서 센 거죠? 어. 이름부터 가토인데 가토사라고? 인정. 힐다 잘한다고. 힐다를 못, 힐다가 챔피언이 어렵지가 않아서요. 진짜로. 뭐, 뭐야 이거 일 인궁이야 나한테? 부시 들어가서 견제 이렇게 해주시고, 이러면 세이버 한타 못하죠? 어, 이렇게 이런 플레이. 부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커버 봐주는 플레이가 중요하죠.
Killing spree.
Ally has been slain.
펜니탑?
My weapon is your
뒤쪽에 오는 거 봐줘요.
An enemy has been slain.
안 오나?
Request backup.
자, 이렇게 먹는 것도 막아주고요. <laughs> 원래 이렇게 플레이해야 돼, 힐다는. 어, 힐다 하려면 이렇게. 부시에서 되게 강한 캐릭터니까 이 보호막 때문에 이 부시 정-, 장악 이렇게 해주면서 상대 버프 뺏어주고 이렇게. 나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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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탈.
Wanna play risk risk?
나탈 견제해주고요. 이렇게. 나탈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나탈 이렇게 커버 봐주면. 참, 내가 아무것도 못하겠죠 이거? 이러, 이러면, 이러면 이득인데? 이 팬니 이거 프리 딜인데?
Weapon is your shield.
빵! 안 녹죠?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어, 힐다 가, 어, 힐다 합시다. 어. 아, 이거 너무 오늘 너무 뭐 하자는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미안한데 살짝? 야.
Mega kill.
어, 이렇게 힐다, 힐다 좋아요.
Destroyed a turret.
<laughs> 근데 힐다는 좋아요. 어, 힐다 진짜 좋아요. 오늘 뭐 이렇게 뭐 좋다는 말이 많이 하는 것 같아.
A good soldier needs
힐다는 진짜 좋아요. 약, 약 파는 거 아니에요. 힐다는 좋아요. 꿀챔피언이네, 꿀챔피언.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예.
An ally has been slain.
자, 이게 나탈 견제해줄게요, 제가. 나탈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부시 쪽 계속 봐주면서 나탈 제가 해봤기 때문에 이제 압니다. 나탈 부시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요.
Has been slain.
나탈 아무것도 못하죠?
My weapon is your
자, 이렇게 견제 또 해주다가 이렇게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나탈 뭐 하네?
An ally has been slain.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는데. 아, 왜? 건들지마, 건들지마. 나, 나 좀 뺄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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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괴롭히지마, 괴롭히지마. 어, 이렇게 뺏어주고요. 또 나와요. 어, 이렇게 그냥, 어, 되게 이기적으로 플레이하면 되는 챔피언입니다, 얘는. 자, 이 정도 하고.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오케이, 화나죠, 이 정도면. 어. 그냥 기분이 나빠, 요거는. 게임을 이기든 지든 기분이 나쁜 챔피언. 어, 팬니. 자, 거의 풀피예요. 자, 대기 타다가
Can you do?
조자룡 조자룡 조자룡
My
궁으로 빵! <laughs> 요런 챔피언. <laughs> 타워를 몇 대를 맞았는데도 살아남는 챔피언이죠. 어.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근데 힐다는 이런 상황만 좀 갖춰주, 갖춰지면 요렇게 좋은 챔피언도 없어요 진짜. 커버볼 챔피언들이 많잖아 상대 전사 챔피언들. 정말 활약하기 좋은 조합이에요 상대가. 이렇게 부시 계속 먹어주면서 그냥 와드예요 와드. 돌아, 걸어다니는 와드. 이러면 나탈리아 동선 막히거든. 이러면 나탈리아가 이렇게 부시만 먹어줘도 왔다 갔다 거리기가 힘들어요.
Both brain and
이러면 팬니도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고, 우리 팬니도 카정 다니면서 나탈 커버 갑니다.
I never go to the gym.
음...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나탈 불쌍해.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면서 얼굴 이거 이렇게 버프 나온 것까지 가-, 바로 챙길, 챙길 준비하면서.
Wanna play
그록이 leveling이 잘 됐네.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이거 뭐하냐 뒤에서? 야 이거 와서 디거 궁이라도 써주지. 이건 디거가 살짝 뭐 일단 궁을 다 빼고 이러긴 했는데 대신 bottom도 밀고. 이거는 와서 궁만 써주면 산건데다. 근데 뭐 다섯 명 다 있었으니까 대신 bottom 밀었죠. 디거가 이쪽에 있었지 않았나? 이쪽?
Request backup.
I never go to the gym.
방템만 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상대 오레이디였네? 나 왜 못 봤지? 이거 여군신 갈 필요 없잖아 이러면. 완전 오레이디네 순수.
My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나 왜 갔지 방템? 상대 조합 봤던 것 같은데. 우리 팀이, 우리 팀 할리 보고 에이디, 에이피 있다 봤나? 저 원래 보고 사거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어디 소속이라뇨? 뭐 어디 소속이야? 뭐 엠씨엔 이런 거 말하는 겁니까?
What else can you do?
뭐야 이거? 쭉!
You have slain an enemy.
오라클 힐다요? 근데 상대 오레이디어서 오라클 가긴 좀 그럴 것 같아요. 오라클 힐다 좋은 거 아는데.
Backup.
근데 뭐 여군신 자체가 괜찮긴 한데 사실 오레이디어서 여군신 음, 괜히 갔죠 이거.
My is your heel. Wanna play Riff Wrestling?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좀 더 빨리 궁 써줄걸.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붙어줘 오라클이가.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나이스. 아, 조절은 까비. 예전이었으면 날아갔는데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What else can you
오케이. 아우, 살았죠? 어, 개꿀.
Slain.
와! 어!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Killing spree.
What else can you do?
요걸 살았어. <laughs>
Initiate retreat. Shut down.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힐다 근데 진짜 쉬워요. 라프도 쉽고 라프도 안 어렵고. 집 갔다 오자. 이거 여군신 간게 미스다. 아, 여군신 안 갔으면 더 안 녹았겠다. 뭐 요것도 괜찮은데 요거보다 그냥 크펠군왕 올려서
A good soldier needs Both brain and gut.
어, 나탈 긁었다. 와, 나 사냥 썼는데? 어디 갔지? 사냥 씹혔나?
My weapon is your shield.
이거 할리가 와줘야 되는데? 나탈리아 bottom이다. 이거 먹자. 얼른. 투사냥이니까 먹지 않을까요? 먹겠네.
An ally has slain Lord.
자, 이렇게 부시 바로 먹어주러 가고요.
What else can you do?
이렇게 랜슬롯 이렇게 커버 봐주면서,
Killing spree.
자, 이렇게 커버, 딜러 커버를 이렇게 봐줘야 돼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런 게가 좋은 점이지, 한두 명 이렇게 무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넘겨 넘겨.
I never go to the gym.
따자 이거 아예. 와, 이거 근데 그록은 진짜 너무 안 녹는다.
Launch attack.
와, 그록 나이스. 맞다, 탱탱.
Enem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와, 이거 힐다, 힐다 피봐. 타워 막고 있는데 이래. <laughs> 와, 진짜 쎄.
Victory!
힐다가 진짜 이렇게 커버 보기 되게 좋아요. 어떤 한 챔피언을 커버 보기가 좋아서 음, 이렇게 딜러 커버 보면서 플레이했습니다. 딜량은 좀 낮죠? <laughs> 탱템이니까. 극탱.